바이든 미국 구조법에 따라 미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천사백 달러씩 연방 차원의 현금 지원금을 받은 데 이어 비슷한 액수로 주 차원에서 부양 체크를 받을 수 있게 돼 각 주정부의 결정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 구조법에 따라 배정된 삼천오백억 달러를 각 주정부와 모든 카운티, 대도시들에 내려보냈습니다. 캘리포니아와 뉴욕주가 각 팔십일억 달러로 가장 많고 플로리다 사십삼억 달러, 조지아 이십이억 달러, 메릴랜드 십칠억 달러, 버지니아 십육억 오천만 달러 등으로 나타났습니다. 버지니아 페어팩스 카운티에 이억 삼천만 달러 등 모든 카운티들에게 육백오십일억 달러를 제공했습니다. 특히 바이든 행정부의 연방재무부는 새 지침을 통해 각 지역 정부들은 이 리커버리 펀드를 사용해 팬데믹에 타격 입은 저소득 서민층의 주민들에게 직접 현금 지원할 수 있으며 액수는 연방 차원과 비슷하게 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각 주정부 또는 카운티 정부들이 거주민들 가운데 실직했거나 소득이 급감한 경우 또는 광범위하게 서민소득계층을 정해 이 차 때 육백 달러에서 삼 차 때 천사백 달러 사이에서 주 차원의 부양체크로 현금 지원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경제전문지 포브스가 보도했습니다. 이에 따라 미 전역에서 가장 먼저 주 차원의 부양체크를 제공키로 한 캘리포니아의 사례가 급속 확산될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의 개빈 뉴섬 주지사는 이번 연방 차원의 지원액과는 별도로 주정부가 칠백오십칠억 달러의 흑자를 기록하게 됐다며 연 조정소득 칠만 오천 달러까지 전 주민의 팔십 퍼센트인 천백만 명에게 성인 일 인당 육백 달러, 부양자녀와 서류미비자 오백 달러씩 현금 지원하겠다고 발표해놓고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는 예산 흑자로 주 차원의 현금 지원 대상을 연조정소득 삼만 달러 이하에서 칠만 오천 달러로 대폭 확대한 데 이어 연방 차원의 지원으로 추가 부양 체크를 결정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플로리다는 주 차원에서 경찰관과 소방관 등에게 천 달러씩의 현금 지원금을 제공한 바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와 같이 주로 민주당 소속 각 주지사들이 경쟁적으로 주 차원의 현금 지원에 나서려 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.